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29장 11절로 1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글 때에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낭독을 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파인애플 스토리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은 네덜란드영 파푸아 뉴기니아에서 7년 동안에 일어났던 일을 담고 있는 것이지요. 한 선교사가 원주민들을 고용해서 품삯을 지불하고 파인애플 묘목 100그루를 심었습니다. 그 작은 파인애플 묘목들이 자라나서 큰 과목이 되어지고 열매를 맺기까지에는 3년이라는 세월이 걸렸습니다. 선교사 부부는 파인애플 열매를 맛보기 위해서 잔뜩 기대하면서 파인애플 밭으로 간 것이에요. 그런데 원주민들이 파인애플을 다 따간 것입니다. 선교사는 그것을 보고 얼마나 화가 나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 파인애플을 따가고 있는 원주민들에게 이 파인애플을 계속 따가면 차라리 병원 문을 닫겠다, 이렇게 엄포를 놓았습니다. 그런데도 원주민들이 계속 파인애플 열매를 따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원주민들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 손으로 심었으니 내가 먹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것이 정글의 법칙이라는 거예요. 이 원주민들은 품삯을 받고 일했는데, 그러면 그 소유권이 품삯을 준 주인에게 있다는 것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것이지요. 그래서 선교사는 그 파인애플 밭 반을 원주민에게 떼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반은 내 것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 원주민들은 계속해서 파인애플을 다 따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사는 화가 나가지고 병원 문도 닫고 상점문도 닫았는데도 계속 파인애플을 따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교사는 아주 사나운 독일산 세포트개를 풀어놓았습니다. 그랬더니 원주민들이 다 도망가 버린 거예요. 자, 원주민들이 다 도망가니까 파인애플은 신나게 맛있게 잘 먹기는 했는데 정작 선교할 수는 없었습니다. 왜? 원주민들이 없으니까. 그래서 선교사는 고민 고민하다가 파인애플 밭을 모두 하나님께 드려버렸습니다. 권리도 소유권도 하나님께 드려버렸어요. 그러던 어느 날 원주민들이 선교사를 찾아온 겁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당신은 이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 되었나 보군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파인애플을 따가도 더 이상 우리에게 화를 내지 않기 때문이에요. 서로 사랑하라고, 서로 친절하게 대하라고 가르쳤던 선교사가 정작 자신은 자신의 권리를 결코 양보하지 않고 살아온 것을 원주민들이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선교사는 이제야 말씀을 생활로 보여주었던 것이지요. 원주민들이 그 파인애플 밭이 하나님의 것이라면 더 이상 훔쳐가면 안 되겠지요? 그러면서 정말로 이 원주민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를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 아무도 파인애플에 손을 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사는 그 파인애플을 따다가 원주민들과 함께 나누면서 재미있게 생활을 했다는 것이에요. 선교사가 변화되었을 때 원주민들도 함께 변화되어진 것이에요. 그 일 후에 많은 원주민들이 자진해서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말씀 안에서 변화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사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에 변하여 새 사람이 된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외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롭게 변화되어 새로운 피조물로 세상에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낭독한 본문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을 하면서 고통당하며 압박을 당하며 힘들어할 때 그들은 절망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계획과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생각대로 운행하시며 일하시는 것이지요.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여 징계를 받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생각하고 계신 것이다, 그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 생활의 고통 중에 절망하며 자포자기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자기들을 완전히 버렸다고 생각을 한 것이지요. 이럴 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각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무섭고 두려운 공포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재앙이 아니라 소망을 주고 형벌이 아니라 평안을 베풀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이처럼 하나님은 참으로 좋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형벌 대신에 구원을 주시고 절망 대신에 소망을 주시며 저주 대신에 축복을 주시고 의심 대신에 확신을 주시며 슬픔 대신에 기쁨을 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간데 저를 생각하시나이까. 그러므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생각하시며 소망을 주고 편안하게 하시려고 하는 것이에요. 이 좋으신 하나님의 생각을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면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은 소망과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신다. 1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1절 시작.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 아니라 희망이 없는 사람. 토마스 칼라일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희망의 기초를 둔 존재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나는 내 소유를 다 잃는다 할지라도 나는 오직 한 가지 희망만을 가지기를 원한다 그랬습니다. 희망은 삶의 의욕을 갖게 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조건이기도 한 것이에요. 어떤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조사해 보니까 열심히 있게 활동적이고 역동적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의욕 없고 피곤에 지쳐서 힘들게 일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왜 이렇게 두 부류로 나누어서 일하고 있을까 하는 것을 살펴보니까 열심히 활동적이고 역동적으로 일하는 사람에게는 한결같이 희망을 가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행복한 가정이 있고 휴가 계획을 세웠고 더 나아가 미래를 아름답게 꿈꾸고 있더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역동적으로 살더라는 겁니다. 반면에 의욕도 없고 힘들어 피곤해 쪄들어서 일하는 사람들은요, 그날그날 닥치는 대로 살다가 보니 일거리에 얽매여져서 지쳐있는 모습으로 살더라는 겁니다. 같은 환경, 같은 조건 속에 생활한다 할지라도 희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과 절망감에 빠져있는 사람의 삶의 질에 있어서는 엄청난 차이가 나타난다는 것이에요.
1970년대에 개인용 컴퓨터를 발견해서 세계적으로 유명하던 에드 로버츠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 개인용 컴퓨터를 처음으로 만들어낸 그 회사 회장이었어요. 근데 그 회사에 19살 된 빌 게이츠가 사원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회사는 한창 번창을 누리고 있을 때 1977년에 회장인 에드 로버츠라고 하는 사람이 그 회사의 회장직을 내려놓고 의과대학에 들어갔습니다. 그러고 나서 30년이 지났어요. 그때 청년이었던 빌 게이츠는 마이크로소프트사를 세워서 세계 최대의 거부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반면에 에드 로버츠라고 하는 사람은 조그만 시골 마을에서 시골 사람들을 돌보아주는 의사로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에드 로버츠를 찾아와서 이렇게 말들을 하는 거예요. 당신이 1977년에 회사를 그만두고 다시 의과대학에 들어간 결정이야말로 당신 일생에서 가장 큰 실수였습니다. 그때 당신이 회사를 계속 경영했더라면 지금 빌 게이츠가 누리는 엄청난 부를 누리는 성공을 거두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때 내린 잘못된 결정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시골에서 일하는 의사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주위 사람들이 안타까워 이렇게 말할 때 에드 로버츠는 부드러운 미소를 띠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그때 내린 결단으로 지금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의사가 되어 시골 사람들을 돌보며 사는 것이 나의 인생의 가장 큰 보람이요 기쁨입니다. 나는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 참된 성공의 기준은 세상 가치 잣대로 설명할 수 없는 것이에요. 돈을 많이 벌고 높은 지위에 올라갔다 할지라도 본인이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경우는 참된 성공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평범하다고 생각이 되어도 본인이 그 일에 보람을 느끼며 행복해한다면 그 사람은 성공적인 인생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소망을 가지고 분명한 사명의식 속에 행복하며 살 때에 참된 평안함이 넘쳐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꿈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고 환상을 주시며 소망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 눈을 주신 까닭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무한한 세계를 바라보며 우리들의 꿈을 키워나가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를 주신 까닭이 무엇일까요? 아름답고 복된 소망의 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입을 주신 까닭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주신 일용할 양식을 먹으며 하나님이 주신 소망의 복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거룩한 소망과 비전을 품으십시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꿈과 비전을 성취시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이런 소망과 믿음을 품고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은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해 주신다. 12절 말씀을 다 같이 읽습니다. 12절 시작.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온 마음으로 하나님께 구하라는 거거든요. 이 말의 의미는 먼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성을 가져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과 더불어서 깊은 신뢰와 사랑의 관계를 가지기를 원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범죄함으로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비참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먼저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회복되어져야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 생활 중에 절망감에 빠져버린 채 원망하고 불평하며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소망을 주고 응답을 주고 하나님과의 깊은 신뢰의 관계, 사랑의 관계 갖기를 원하고 계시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어떤 일을 만나든 절망에 빠져있는 상태가 아니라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항상 우리는 눈을 들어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세워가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져가는 은혜로운 삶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미국의 남북전쟁이 벌어졌을 때입니다. 그때에 미국인들은요, 이 전쟁을 해야 되는 거야, 하지 말아야 되는 거야, 이런 문제를 가지고 갈팡질팡하면서, 그러면서 전쟁을 할 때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셔서 싸워주시옵소서. 자, 그런데 여러분, 남쪽에 있는 군대는 남쪽 군대대로 이렇게 기도하고, 북쪽에 있는 북쪽의 군대는 북쪽의 군대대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전부 우리 편이 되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달라는 겁니다. 그때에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은 아주 위대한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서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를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문제가 생겨지고 어떤 사건이 생겨지면 전부 내 생각, 내 중심대로 하나님이 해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주님의 응답, 주님의 해답을 원한다면 하나님은 이 일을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은 이 문제를 어떻게 보실까 하는 하나님 중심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좀 더딘 것 같아도 우리들에게 최상의 것으로 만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을 만나든 낙망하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다시 합시다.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구하면 만나 주신다. 13절 말씀입니다. 13절 다 같이 시작.
여기 온 마음이란 힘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란 말이에요. 나를 구하면 이란 말은 포기하거나 중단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구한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힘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으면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게끔 되어져 있는 것이에요. 지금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 어떤 상황에 놓였든 우리 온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전심전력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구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고난이 온다, 역경이 온다, 문제에 놓였다 할지라도 포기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좋게 인도해 주실 것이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시고 이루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란의 수도 테헤란에 가면 세상에서 보기 드문 아주 아름다운 왕궁이 있다고 합니다. 그 왕궁에 들어서면 그 왕궁의 벽면과 기둥들이요, 수정으로 수놓은 것처럼 번쩍번쩍하면서 오색 영롱한 빛을 나타낸다고 그래요. 그런데 원래 그 왕궁을 건축할 당시에는 그 왕궁의 벽면과 기둥을 거대한 판유리로 이렇게 씌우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거대한 유리를 이제 트럭으로 싣고 오는데, 근데 그것을 싣고 오던 트럭이 그만 중간에 사고가 나서 그 판유리들을 깨트려지게 된 것이에요. 자, 건축업자들은 낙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럼 낙심하고 있을 때 한 건축업자가 이렇게 제안을 하는 겁니다. 이 깨진 유리 조각을 이용해서 차라리 모자이크해서 붙여버립시다. 그러니까 건축업자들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모든 유리들을 아주 잘게 깨트려서 벽면이고 기둥이고 모자이크를 해서 싹 붙여놓은 것이에요. 그런데요, 이 깨진 유리를 모자이크처럼 해서 싹 붙여놓았더니 빛이 들어오면 온갖 벽면 자체에서 휘황찬란한 오색을 발휘하는 그런 빛의 수정체와 같은 모습으로 변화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아름다운 궁전이 되어지고 만 것이지요.
여러분, 이야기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때때로 좋은 계획을 가지고 나간다 할지라도 때때로 그것을 가로막는 문제들, 상황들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전신전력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것보다 더 좋은 아름다운 결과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까지도 사용해서 더 아름답게 좋은 것으로 만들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가장 아름답고 좋은 것을 만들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재앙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평안을 주시고 절망을 주시지 않고 소망과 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좋으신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반드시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찾으면 하나님은 기쁨 중에 우리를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는 뜻하지 않은 사건을, 뜻하지 않은 문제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간 채 그들은 절망하며 낙심하며 불평하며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을 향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들에게 재앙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평안을 주려고 하는 것이고 너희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려 하는 것이니라. 주여, 우리 인생의 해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의지하며 기도하며 믿음으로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